자, 오늘은 덕호의 모죽지랑가에 대한 해설을 한다. 짧기 때문에 바로바로 해석을 할게. 아, 한 보고 할까? 한다. 간봄을 그리워하네. 모든 것은 우리 시름. 시름이 있네. 그리워했더니 시름이 생겼어. 아름나타샤온 제이 살줌 디니저. 눈 돌칠 사이에 마법지오리 낭이시여. 그릴 마음엔 여울길 다복마을이 잘밤이시리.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다만 확실한 거는 간봄을 그리워한대. 그리워했는데 시적 화자의 마음에 시름이 있대. 아름다움을 나타내시던 아름다움을 나타내시던 저희 살줌을 지니고 있대. 뭐 해석해 줄 거야. 눈 돌칠 사이에 마법 지열이 랑이여. 제목이 지금 모죽지랑이었다. 랑이여 그릴 마음엔 여울길 다복마을이 잘밤이시리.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랑 모죽지랑을 자꾸 그리워한다 해놨다. 그리워하면서 마음엔 여울길 다복마을이 뭔지는 모르겠어. 잘밤이 안 있겠느냐라고 소망을 낸 소망을 나타낸 시. 죽지랑에 대한 그리움 그리움과 그 다음에 덕호의 소망을 나타낸 시라고 볼 수가 있다. 하나씩 한번 해볼게. 아, 그리고 참고로 이 향가인데 향가는 향찰이기 때문에 한자의 특정 부분을 갖다가 음독을 했느냐 내지는 훈독을 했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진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교재는 양주동 해석인데 김한진 해석은 또 달라. 이 말을 하는 이유는 김한진이 해석했던 양주동이 해석했던 확실한 거는 완벽한 해석은 아니란 거야. 향가에 대한 완벽한 해설수는 아직, 아직까지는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공부를 할 때 너무 하나하나 얽매여 가지고 이게 뭘까? 이게 뭘까? 따지기는 힘들다는 거야. 그래서 전문가들이 분석해 놓은 걸 보고 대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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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뜻이구나 라고 하면 되겠다. 자, 한다. 자, 간봄, 지나간 봄이야. 간봄을 그림에 그리워하고 있는 거다. 시적 화자의 정서인데 간봄, 간봄을 갖다가 지금 그리워하고 있다. 너희는 그리워할 때 뭘 그리워하노? 좋았던 기가 안 좋았던 기가? 좋았던 걸 주로 그리워한다, 그치? 안 좋은 걸 그리워하는 사람 없어. 이 지금 제목이 뭐 죽지랑 가다. 찬기파랑하고 똑같대. 찬, 기파랑, 가야. 죽지랑을 사모하는 노래고 기파랑을 찬양하는 노래야. 그러니까 이 시가 기파랑을 갖다가 사모하는 노래이기 때문에 이 그리움의 대상 기파랑으로 봐야 된다. 기파랑이야. 기파랑은 화랑 중에 한 명이다. 자, 간봄 그리워함에 지나간 봄을 그리워하는 거야. 그래서 시상전개 우선 과거가 나타나 있다. 간봄을 그리워, 그리워함에 모든 것아 우리 시름 이래 돼 있는데 잘 봐. 자, 아래아에 관한 설명이 들어간다. 자, 요걸 갖다가 아래아라고 하는데 딱 필기해놔. 첫 음절에서는 아로 해석을 한다. 아. 첫 음절. 이거 외워야 돼. 그 다음에 둘째 음절에 아래아가 나타나 있으면 아로도 해석이 되지만 주로 어로 해석이 많이 된다. 이거 외워야 돼. 그 다음에 요 이후 둘째 이후에 나타나는 거는 아도 있고 오도 있고 우도 있고 짬뽕이다, 짬뽕. 이거는 딱히 외울 필요가 없고, 아, 첫 음절에서는 아구나, 둘째 음절에서는 어구나, 요 두 개만 딱 외워두면 된다. 아리아를 현대, 아리아를 갖다가 현대어로 바꾸어 해석하는 방법이야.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모든 것 아 이래 돼 있지. 자, 요게 반치음이란 거야. 반치음. 반치음은 중세시대에 있던 발음인데 시옷과 지옷의 중간음이야. 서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자 정도로 보면 되는데 이거는 현대국어로 넘어오면서 탈락이 된다. 탈락. 그래서 반치음이 나오면 탈락을 시켜. 아예 발음을 하지 마라 소리야. 예를 한 개 들어볼게. 이런 중세국어가 있다. 내가 아래야 첫 음절에서 뭐로 바꾸라고 했지? 아로 바꾸라 했지. 그러면 기역에다가 아를 쓰면 가가 되는 거야. 내가 지금 반치음은 탈락시키라 했지. 아예 없는 거야. 반치음 없는 거야. 그 다음에 둘째 음절에서는 내가 어로 바꾸라고 했지. 현대국어로 바꾸면 가을이 된다. 가을. 한 개 더 예를 들어 볼게.
자, 여기 S 중세국어야. 첫 음절이다. 아래에 아로 바꾸라 했지. 마가 되는 거야. 반치음 탈락시키라고 했지. 아예 없는 거야. 음가 자체가 소실된다. 사라졌으니까 시옷 음이 사라지고 이형으로 바뀌는 거야. 아예 음이 없어. 그 다음에 둘째 음절 어로 바꾸라 했지. 그럼 마을이 되는 거야. 지금 아래하고 반치음을 갖다가 현대어로 바꾸는 방법을 내가 지금 설명을 해줬다. 이건 외워야 돼. 무조건 외워야 돼. 앞으로 고전 많이 할 텐데 몇 가지만 외우고 있으면은 해석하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 다시 해볼게. 자, 둘째 음절이니까 모든이야. 아래아를 갖다 어로 바꾼다. 모든 것, 아, 모든 것이야. 모든 거다. 없는 거야. 반치음. 모든 거다. 우리 시름. 모든 것이 우리 시름이래. 우리 시름. 자, 지금 앞부분에서는 간봄을 그리워한 상황이었는데 여기서는 모든 것이 우리의 시름이란 말이야. 그럼 뭐 과거의 아름다운 추억들이 지금은 없단 소리야. 그럼 이거는 현재로 봐야 된다. 현재. 그러니까 과거와 현재의 모습이 지금 대비가 된다고 봐야 돼. 모든 것은 우리 시름. 아름나타샤온. 자, 둘째 음절이니까 아름, 바꾼다 했지. 아름. 아름다움이야. 아름다움을 나타샤온. 아름다움을 나타내시더니야. 아름다움을 나타내시던 지. 요것도 외워라, 외워. 이거. 요, 요 글자 딱 놓으면은 이게 모습, 얼굴이라는 뜻이야. 엄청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외워야 된다. 고전 시가만큼 공짜로 던져주는 게 없다. 이거는 현대하고 달리 폭이 지금 시험, <clears throat> 출제의 폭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몇 개만 배우면 정말 쉬워. 뭐 간단하게 내 자랑 같지만은 내 이거 수능에 고전 시가 놓으면 안 보고 푼다. 안 보고. 아예 안 본다. 아예. 그냥 바로 문제 보고 풀어핀다. 너희들도 고전시가 이거는 공부를 해놓으면은 수능할, 수능할 때 풀이 시간 단축 시간, 아, 단축시킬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복습을 많이 해놔야 돼. 다시 한다. 둘째 음절이니까 아름, 어로 바꿨다. 아름다움을 나타내시던 내가 중세국에 알아캐치 현대국으로 얼굴 모습이라고. 얼굴 모습이야. 아름다움을 나타내신 저희 살줌 딘이죠. 자, 요 지금 D 나와 있다. D. 이거는 고등학교, 아, 중학교 때도 배웠다. 자, 요거 이 모음 앞에서 디귿, 에이씨, 디귿은 지읒으로 바꾸고, 안 보이나? 안 보이네. 자, 디귿은 지읒으로 바꾸고 티읕은 치읒으로 바꾼다. 이 지금 중세, 중세국 시대에 아직 구개음화가 나타나지 않아서 그래. 그래서 현대국어에는 지금 구개음화 나타났거든. 이 시기에는 안 나타났거든. 그래서 현대국어와 유사하게 하려면은 현대국어는 구개음이 지금 적용이 되기 때문에 디귿을 지읒으로 바꾸고 튀어나오면 치읒으로 바꾸면 해석이 거의 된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름나타샤운 저희 얼굴이 살줌 진이죠. 어? 아름다움을 나타내던 얼굴이 모습이 살을 지니고 있네. 지금 현재 모습이라 했거든. 과거와는 다른 모습이야. 신라의 화랑이니까 전쟁 많이 했겠지. 옛날에 젊었을 때는 싸움할 때 뭐 백전백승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기면서 막 건강했겠지. 지금 이 현재 모습은 이 살을 갖다가 주름살 정도로 해석하는, 백 퍼센트 해석은 아니다. 주름살 정도로 해석을 하는 거야. 늙어서 주름살이 생겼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화랑의 영향력이 떨어졌다든지, 아니면 가문이 몰락했다든지 등등의 이유로 인해 가지고 지금 예전에는 아름다움을 나타냈는데 지금은 주름살을 지니고 있는 거야. 이것도 요거는 과거의 모습이고 이거는 현재의 모습이니까 두 개 지금 대조가 되겠지. 하지만 어쨌든 요걸 통말해 가지고 묶어 가지고 지금 아, 옛날 옛날에는 이랬는데 지금 현재는 이렇구나. 지금 시상전개가 시간의 흐름으로 가고 있다. 시간의 흐름이야 지금. 자, 진이죠. 눈 돌칠, 내 아로 바꿔라 했죠 지금. 눈 돌칠 사이에, 눈 돌이킬 사이에, 마법디 지오리, 눈 돌이킬 사이에, 눈 깜짝할 사이 정도로 보면 돼. 눈 잠깐 돌이킬 사이에, 아, 바꿨다. 눈 돌칠 사이에, 마법디 지오리, 요 지금 아래안 오로 바꾸는 거야. 상관없다. 앞으로 상관, 마법 앞뒤든 뭐든 상관없다. 마법 업뒤든. 눈 돌이킬 사이에 마법디 지오리, 마법디 만나보다 정도로 해석하는 거야. 눈 돌이킬 사이에 만나볼 지오리, 만나보고 싶습니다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어쨌든 모르겠지만 지금 과거에 지금 간봄을 그리워하고 있었고, 현재 지금 이 죽지랑은 상태는 지금 뭐 저 늙든지 상태가 지금 그렇게 좋지는 않아. 그래서 눈 깜짝할 사이에라도 나는 당신을 만나보고 싶습니다. 이건 미래에 대한 소망 정도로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시상전개가 과거에서 현재에서 미래로 넘어간다고 볼 수 있겠지. 마법지오리 낭이시여. 이 낭은 죽지랑이 되겠지. 낭이시여.
그릴, 자, 그릴, 아, 요거 해보자. 해보자. 자, 아래아가 지금 세 개나 있는데 내가 뭐로 바꿔라 했노? 아로 바꿔라 했지. 마가 되는 거야, 마. 내가 지금 반치음 탈락시키라 했지. 그 다음에 둘째 음절에서는 어로 바꿔라 했지. 그 다음에 아씨, 한 개 더 설명한다. 중세국어에는 연철을 했다. 연달아 적기란 말이야. 현대국어에는 끊어적기를 하거든. 끊어적기. 분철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현대국어로 바꾸려 하면은 연철된 걸 분철로 바꿔야 돼. 자, 내가 간단하게 예를 한 개 들어볼게. 음, 요렇게 만일에 이게 현대국어인데 명사 꽃하고 체언하고 따로따로 분철을 해놨는데 이게 중세국어 하면 연철, 연달아 적어라 했지. 꽃, 채가 되는 거야. 중세국어에는 이렇게 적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중세국어 해석할 때는 넘겨가 자인, 넘겨가 있는 자음을 갖다가 다시 당긴다, 밑으로. 그러면 자, 마음, 미음 넘어가 있지. 당기면 마음이 되는 거야, 마음. 뭐 길게 할 수는 없으니까 이해 안 되면 다시 설명해 줄 수는 있다. 댓글 달고. 자, 낭이시여 그릴 마음 애야, 애. 즉 아래야지. 요거는 마음 애다. 중세국어 시대에는 조사에도 모음, 모음조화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었거든. 요거 뗐고. 어쨌든 그리워하는 마음에야. 그리워하는 마음에, 그리워하는 마음에 여올길. 자, 이거 이거 외운다. 기본형이 여다야, 여다. 여다. 외운다. 여다는 현대국어로 바꾸면 있다, 계시다 정도인데 지금 여기에서는 가다로 지금 해석을 해놨다. 자, 그럼 해볼게. 랑이시여, 죽지랑이시여, 그릴 마음에, 당신을 그리워하는 마음에 여올길, 있는 길, 당신을 그리워하며 있는 내 마음의 길 정도로 볼 수 있는 거야. 당신을 그리워하는 내 마음의 길에 다복 마을이 잘밤이시리. 다복이 다복쑥이라는 게 풀의 한 종류인데 상관없고, 다복 이것도 똑같지. 설명해 줬다. 마을이라고 아까 전에 해줬다. 다복, 다복쑥이 우거진 마을에 잘밤 이시리. 이것도 미래형이야. 미래, 미래, 미래. 그러면 과거에 정리를 하면은 과거에 덕호가 죽지랑하고 있어가지고 그 시절이 행복했기 때문에 그리워했는데 현재는 같이 없겠지. 같이 없으니까 그리워하겠지. 상태가 별로 안 좋아 지금 죽지랑 상태가. 그래서 안타까워하다가 덕호가 생각한 게, 아, 언젠가 랑이시여, 내가 지금 당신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지금 내 마음에 이렇게 있으니까 언젠가 당신과 함께 다북쑥 마을에서 잘밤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덕호의 소망이야, 소망. 있겠습니까? 아마 그럴 것이다 라고, 아니면 그렇게 하겠다고. 뭐 다북쑥 마을 같은 경우에는 함께 있는 공간으로 해석, 해석을 하기도 하고, 만일에 이걸 가지고 추모식으로 하면은 무덤, 죽음의 공간, 저승으로 해석을 하기도 하는데 그거는 상관없다. 만일에 이게 시험 나올 때는 분명히 보기를 줄 거야. 보기를 이래 이래 음, <clears throat> 죽지랑이 이래 이런 상황에 썼을 때라고 보기를 준다. 그 보기를 보고 해석하면 되고, 여기서는 그냥 전체적인 틀만 해석을 하면 된다. 자, 오늘은 내가 지금 아래아하고 반치음하고 또 지금 그 다음에 국어마 중세국어를 갖다가 현대국어로 바꾸는 거 설명해 줬고, 그 다음에 이 시상전개가 과거에서 현재와 미래로 넘어갔다는 것, 본문 내용도 중요하지만 고전 시가를 읽는 방법을 잊지 않도록 오늘 설명해 준 거 꼭 기억하도록 해라. 자, 여기까지.